아, 아. 아휴, 오늘도 아침부터 정신없이 일했더니 벌써 퇴근 시간이 다 됐잖아. 아, 자, 어디 보자. 팀장님한테 보여드릴 보고서는 다 정리가 됐고, 어... 아차! 아, 내일 미자립교회 목사님이 오시는 날이어서 내일 아침에 월차 내는 걸 깜빡했잖아. 아, 이를 어쩌나?
자, 자, 자. 오늘 하루 일과 마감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.
네.
팀장님, 저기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예. 예, 뭔데요?
제가 내일 중요한 집안일이 좀 있어서 월차를 좀 쓰려고 합니다.
중요한 일.
네네.
중요한 일인데 지금 얘기해서 월차를 내일 쓴다고 하나? 아! 무슨 일을 그딴 식으로 처리해? 석과장 그렇게 안 봤는데 참. 아침에 제출하는 보고서는 다 썼어?
예, 팀장님, 그거는 벌써 다 정리해서 팀장님 책상 위에 잘 올려놨습니다.
음, 올려 만났지. 내가 아직 안 봤거든.
아, 예.
김 과장, 내 스케줄 어떻게 되나?
아, 네, 팀장님. 아, 내일 오후 대치동에서 미팅 한 건 있습니다.
미팅 한 건 누가 가는데?
석 팀장입니다.
석, 석, 석과장?
석 과장입니다. 네.
내일 쉰다며.
아, 예.
알아서 하시게.
예, 예, 알겠습니다, 팀장님. 아, 내일 또 미팅도 있구나. 김 과장한테 부탁해볼까? 야, 김 과장!
아유, 깜짝이야.
아이, 뭘 걸그룹 검색하고 있어.
아, 퇴근 시간 다 됐잖아. 괜찮아. 어, 왜?
저기, 나 부탁 하나만 하자.
어.
내일 고객 미팅, 내일 한 번만 나 대신 해주라.
어. 아이, 너 나한테 매일 부탁하잖아. 나도 이번에 바쁘니까 안 돼.
아, 이번 한 번만 부탁하자.
아니, 정말 안 돼. 나도 바빠.
내가 제대로 한번 쏠게.
어. 어떤 거?
순대렐라라고 순대 기가 막히게 하는 데 있거든?
어. 야, 나 그저께도 순대, 어제도 순대, 좀만 싸면 순대 나와. 아, 얘는 참.
아이, 알아. 잠깐만. 그러면, 야, 우리 동네 장금이 족발이라고 족발 끝내주는 데 있어.
아, 나 진짜, 어, 어, 어. 어, 거기 나도 한번 들었는데?
거기 한번 내가 제대로 한번 쏠게.
아, 그럼 알았어. 확실하게 써야 돼?
그럼 내일 일 좀 부탁하자.
알았어.
아, 다행이다. 휴.
아, 오늘 요번 주에 회식 날짜가 잡혔다는데 게시판에 어? 또 금요일이잖아. 아, 이번 주 금요일은 밥퍼사역 봉사도 하기로 했고 금요 철야 예배도 꼭 가려고 했는데 왜 매번 회식은 금요일 날 잡히는 거야? 아,
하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업무 마감 잘하셨습니다.
네.
자, 오늘 금요일 무슨 날?
회식입니다.
회식. 자, 열에 한 명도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저, 저 팀장님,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회식에 좀 빠지려고 합니다.
석과장, 지난번 회식 때도 빠졌잖아.
예, 예.
이번에도 또 빠지자고? 지난번에 자네 빠져가지고 우리 단합이 안 됐잖아. 오늘은 안 돼. 오늘 필히 참석하시게. 아시겠나?
아, 예, 알겠습니다.
김 과장,
네, 팀장님.
가자고.
감사합니다. 자, 여기입니다. 이쪽으로 오십시오. 아, 자, 들어오십시오.
와, 여기 분위기가 무진장 좋은데?
아, 팀장님, 여기가 제가 아는 형 집인데, 야, 안주가 끝내줍니다.
어. 안주빨이.
현우 형! 여기 안주 주세요.
아. 야.
아, 아유, 안녕하세요.
<laughs> 와, 이게 뭡니까?
아유, 오래간만에 형님.
오.
아, 감사합니다.
오.
야,
야.
이야, 이거, 이거, 이거 봐라, 이거.
와, 야.
아,
와, 이...
감사합니다. 예. 야,
어, 감사합니다. 자, 네, 나중에 조금만 더 주세요. 예. 김 과장, 자, 한 잔 받고, 야, 우리 저희들이도, 자, 아, 자, 우리 오랜만에 한 자리에 모였으니까 거국적으로 건배합시다.
감사합니다.
건배!
건배!
어, 석과장, 차려면 건배 안 하나?
예, 예, 예. 아, 팀장님, 제가 술을 못 마십니다.
아이, 술 못 마시는 게 어딨어. 자, 한 잔 받게.
아, 팀장님, 사실은 제가 상계교회 집사라서요, 술을 못 마십니다.
아, 이 사람 나를 또 그렇게 답답한 사람으로 만드나. 난 술 안 먹는 사람, 사람 술 안 먹여. 어? 그래도 이 자리가 술자리니까 술 한 잔만 받으라고.
아, 석과장 너 오늘 너무하는 거 아니냐?
아,
아, 왜?
야, 오랜만에 회식 자리고 오늘 또 팀장님이 오래간만에 쏘시는 날 아니야.
혼자 마시냐. 나도 좋다, 나도.
최대리 듣고 신입사원도 왔다. 야, 오늘 같은 날은 좀 한잔 해라. 너만 교회 다녀? 나도 얼마 전에 권사식품 받았거든? 야, 너 너무하는 거 아니냐 진짜? 팀장님 제가 한 분위기 한번 띄우겠습니다.
오케이. 내가 믿는 사람 김 과장밖에 없다니까.
아, 너 잘 봐.
야.
팀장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.
나.
쩐쩌라 쩌라 쩌라 쩐쩐. 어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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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오, 김 과장. 야, 역시 김 과장. 일로 와. 내 손 한 잔 받아. 야, 역시 우리 분위기 띄우는 우리 김 과장이 최고로
아유 아, 감사합니다.
팀, 팀장님, 팀장님, 저도 그러면 술은 못 마시지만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하니까. 네. 오케이.
아,
분위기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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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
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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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
당신은 사랑받기
아, 이거 뭐냐고
아, 진짜
위해 태...
진짜.
너무한다. 야,
참아야 돼.
팀, 팀장님, 그러면 제가 다른 곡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
분위기.
네네.
오케이.
잘해라.
나 같은
엎어 엎어 엎어.
야, 네가 죄인이냐?
죄인사.
네가 죄인이냐? 아유, 아유, 참.
아, 도대체 왜 그래? 분위기 이렇게 어떻게 만들 거야 이거.
아,
팀장님, 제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곡만 더 해보겠습니다.
마지막이야.
네.
마지막이야.
Amazing grace, how sweet the heart that saved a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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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팀장님 역시 팝송이
wretch like me.
그렇지.
최고입니다.
부회식 때는 팝송이 최고지. 야.
예.
아, 석 과장.
아, 정말 힘들다. 휴. 내 가방. 아, 오늘 결국은 목사님이랑 약속했던 밥퍼 사역도 못 가고 금요 철야도 못 갔네. 아, 목사님께 너무 죄송한데 문자라도 보내드려야지. 사랑하는 이현우 목사님, 제가 오늘 회사 일 때문에 밥퍼 사역에 참석하지 못했어요. 다음 주에는 꼭 참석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목사님. 하트 뿅뿅. 하나님, 오늘 하루가 너무 길고 힘들었습니다.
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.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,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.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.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. 하나님, 저 지켜보고 계시죠? 저 기운 내겠습니다. 하나님 아들로 저 승리하는 모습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싶어요. 하나님, 저 도와주세요. 하나님, 사랑합니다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.
어, 잘 잤다. 어? 석 팀장!
아, 예, 이사님.
어휴, 오랜만이야. 야, 이번에 큰 건 한 건 했다며.
아, 예, 아닙니다. <laughs>
야, 역시 축하해야 돼. 나 석 팀장 그럴 줄 알았다니까.
감사합니다.
근데 그 고, 고, 고난주간 때 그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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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네네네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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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난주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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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? 새벽, 새벽 예배. 네.
그, 그것까지 하면서까지 어떻게 그 큰 일을 다 했어.
아, 아닙니다. 팀장님이, 아, 이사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렇죠.
어, 그래?
네.
아, 역시 나는 우리 석 팀장을 믿고 있었다니까.
네, 감사합니다.
석 팀장이 우리 회사를 살린 거니까 앞으로도 화이팅!
네, 화이팅!
어, 석팀.
어, 김 팀장.
요번에 한 건 했다며.
아이, 아니야.
어, 축하해.
그러게, 내가 새벽 예배 때 사실 기도도 열심히 하고 노력도 했는데 하나님이 좋은 선물을 주셨나 봐.
어. 아, 그런 것 같아요, 보기에는 아무래도.
야, 저기 내가 지난주부터 얘기했잖아.
음. 어.
사이사 새생명 행복축제라고.
아, 그거. 어.
아, 이번엔 한번 꼭 가자. 어?
아, 내가 바- 아무리 봐도 네가 지금 믿음 생활을 잘해서 그런 것 같아.
어.
나도 요번에 한번 진중하게 한번 고민 한번 해볼게.
응. 정말?
오케이.
그래.
응.
어, 석 팀장님.
어, 신입사원.
누구야?
어? 아, 요번에 바로 제대하고 우리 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이야.
어. 아.
그런데 탤런트랑 이름이 비슷해. 송종기라고.
아. 쇼. 어, 걔.
응.
아, 석팀장님, 저도 석팀장님 교회 가고 싶지 말입니다.
어, 그래?
예.
왜 마음이 바뀐 거야?
아, 제가 티비를 봤는데 케이비에스에서 밥퍼가 나오지 말입니다.
어,
근데 그 밥퍼가 석 팀장님 다니시는 상계교회지 말입니다.
그렇지.
그래서 저도 상계교회 가고 싶지 말입니다.
그래? 그러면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정말 잘생겼거든.
네.
상계교회 갑시다.
야, 나도 같이 가!
하나님, 처음에는 왜 이 직장에 저를 보내셨는지, 신앙생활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원망도 많이 했었는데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를 직장 선교사로 인정받게 하시고 그리고 이런 전도의 열매도 맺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 더 힘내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, 인조인간 로보트 마징가제, 우리들을 위해서만 힘을 쓰는 착하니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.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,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. 마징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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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젯. 팜팜팜팜 팜팜팜팜.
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, 인조인간 로보트 마징가제. 우리들을 위해서만 힘을 쓰는 착하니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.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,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. 마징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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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젯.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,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. 마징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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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젯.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청장년, 성령으로 무장된 직장 선교사, 주님 일을 위해서만 힘을 쓰는 착하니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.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, 목숨이 아깝거든 비켜라 비켜라. 청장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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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!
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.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
구호 준비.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할렐루야.